안녕하세요. 컴퓨터닥터맨 씨디맨입니다. 예전에 AMD 부품을 좀 몇 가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AMD 시스템 하나 조립을 해볼 거예요. 좀 더 자세한 조립 방법이나 동상은 이미 제가 올려둔 게 있으니까 그걸 봐주시고요. 이번엔 좀 라이트하게 좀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메인보드는 일단 TUF B450M 플러스 이걸 이용할 겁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조립할 때 조금 이렇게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해요. 내려두시고, 혼자 하려니까 이런 게 좀 불편해요. 일단 메인보드를 꺼내서 준비를 하고요. 오늘 손이 좀 많이 아프네요. 메인보드 꺼내 준비하고, 참고로 메인보드 꺼낼 때 이렇게 박스 그냥 바로 열린다고 이게 뭐 쓰던 부품 아니냐라고 하신 분도 있는데, 처음에 밀봉은 안 돼 있어요. 원래 안 돼 있습니다. 메인보드 꺼내서 준비를 하고, 이 안에 보면 여러 가지 부품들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런 부품들 이걸 또 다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꺼내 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넣어놓고 잠깐 빼놓겠습니다. 잠깐 빼놓고 메인보드 이 부분에 이제 CPU를 장착을 할 거예요. 미리 장착해 놓고 끼우는 것도 좋습니다. 좀 보여드리기 위한 부분도 좀 있긴 있지만, 아이고 잘 안 빠진다 이거. 이거가 네, 잘 안 빠질 때는 드라이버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밀면서 빼면 이렇게 빠지죠. 보면 이제 CPU 쿨러가 있고요. CPU 쿨러가 있고, 그 AMD 박스에 보면은 이렇게 CPU가 들어있어요. CPU를 꺼내서 장착을 해봅시다. CPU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CPU 박스에서 CPU를 꺼낼 거예요. 꺼내시고, 꺼낼 때 주의하세요. 이 핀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툭 튀어나가면 이렇게 핀이 구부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하면서 꺼냅니다. 이 핀 부분은 이제 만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요. 잘 보면 여기 보면은 옆에 가운데 네모나게 이렇게 핀이 없는 부분에 옆에 점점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 이 CPU 소켓에서 보면은 잘 보시면 이렇게 점점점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방향에 맞춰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근데 이 방향 맞춰야 되는데, 잘 보시면 이 CPU 한쪽 끝부분에 왼쪽 위에 보면 이 금색으로 된 표식이 있죠. 금색 표식이 있는데, 이 메인보드에도 보면은 왼쪽 상단에 보면 지금 이렇게 삼각형으로 표식이 있어요. 소켓 안쪽 부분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표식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맞춰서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이제 CPU 소켓을 먼저 열어야 되는데, 옆에 클립을 열어서 이렇게 세워 놓습니다. 세워 두시고 CPU를 놔요. 그럼 이렇게 쏙 들어가요. 잘못 맞추면 이게 안 들어갑니다. 억지로 눌러 넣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CPU에도 보면 라이젠 이렇게 해서 글자가 보이나요? 지금? 잘 안 보이나? 라이젠이라고 써 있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얘를 내립니다. 내리면 일단 CPU는 장착이 됐어요. 근데 CPU 쿨러를 넣어야 되는데 CPU 쿨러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야 되는데 모양이 안 맞죠? 뭔가 좀 이상합니다. 지금 보면 CPU 아래쪽 부분에, 아니 CPU 쿨러 아래쪽 부분에는 볼트로 고정되게 되는데 기존에 있는 방식은 이제 클립을 이용해서 고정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clears throat> 저도 앉아서 할게요. 분리를 해야 됩니다. 분리해야 되는데, 네, 분리하셔야 되는데 여기 있는 볼트를 풀고 뒤에 있는 backplate는 또 쓸 거예요. 저건 또 써야 고정이 되거든요. 이래서 십자 드라이버 팁을 일단 교체를 하고 이걸 풀어줍니다. 풀면 이렇게 풀려요. 4개를 전부 다 풀어줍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빼서 이건 잘 보관해 주세요. 다음에 또 써야 되니까. 네, 뒤쪽 있죠? 이쪽에서 보니까 잘 안 보여서 돌려서 풉니다. 풀고 이쪽도 풀고요. 이 전동 도구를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안 쓰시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다음에 이제 CPU 쿨러 올리고 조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내 방향 올려놓고 맞추면 되거든요. 근데 일단 좀 주의해야 될 거라고 하면은 뭐 주의까지는 아니지만 옆에 있는 이게 위쪽에 있는 CPU 쿨러 소켓에, 전원 소켓에 이제 연결돼야 돼요. 그래 이제 팬이 돌 테니까요. 네, 선 길이가 충분하면은 뭐 문제가 없겠지만은 방향 이렇게 돌렸을 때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 했을 때 선이 가리면 좀 이상해져요. 그러니까 그걸 맞춰서 방향을 이렇게 할지 이렇게 할지는 결정하셔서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위로 이렇게 하는 게 선정리가 더 잘 될 것 같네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하고 처음에는 이제 써멀 컴파운드가 붙어 있어요. 근데 재조립할 때는 이제 써멀 컴파운드가 딱 껴있기 때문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써멀 컴파운드 다시 재도포를 하시고, 네, 이런 써멀 컴파운드 재도포하고 조이면 되겠습니다. 지금 볼트 조이고 있는데요. 볼트 조일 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제 4개 볼트 조이는데 이쪽 걸 조이고 이쪽 거 조이고 이쪽 거 조이고 이쪽 거 조이고 대각선 방향으로 조이는 게 좋은데, 완전히 조이지 말고 이쪽을 반쯤 걸쳐 놓고, 반도 아니죠, 살짝 걸쳐 놓고요. 반대쪽을 다시 조입니다. 조이고 또 이쪽 걸 조이고요.
어느 정도 조여졌을 때 또 반대쪽을 이렇게 조이세요. 이게 한쪽을 너무 꽉 조인 상태로 반대쪽 조이면 이게 너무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로 이제 CPU 한쪽 부분 누르기 때문에 CPU에 손상이 갈 수가 있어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장착하면서 망가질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망가질 수 있는 거죠. 이제 어느 정도 4개가 다 걸린 상태에서는 완전히 조여주세요. 이제 더 이상 안 돌아갈 때까지 돌려서 이거 갖다가 뭐 조금 어느 정도까지 조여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다 조이면 되는 겁니다. 다 조이면은 끝나요. 아, 오늘 손이 아파서 좀 힘이 잘 안 들어가네요. 이쪽도 다 조여줍니다. 이렇게 조이시면은 일단 CPU는 쿨러는 조립이 됐어요. 이제 이 전원, 이제 4핀 전원을 꽂아야 되는데 이 위쪽에 보면 이제 CPU 팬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꽂아 주시면 CPU 쿨러 조립도 완료되죠. 아, 저 손에 왜 이렇게 힘이 없죠? 손에 아까 뭐 힘을 줬는지 이렇게 장착하시면은 CPU 쿨러가 장착됐어요. 이번에는 메모리를 한번 꽂아 봅시다. 메모리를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메모리는 꺼내서 요즘 이렇게 박스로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박스를 안 돼 있는 것도 있지만, 이거는 무슨 여기 보면 가드도 있어요. 이렇게 가드도 꺼내서 장착할 건데 일단 한 개만 장착하는 거 보여드릴 거 나머지는 그냥 꽂아 놓을게요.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ASUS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한쪽은 이제 클립이 안 움직이고 한쪽만 클립이 움직여요. 그래서 좀 쉽게 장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모리를 보면 DDR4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한쪽은 좀 짧고 한쪽은 조금 깁니다. 길이가 좀 이게 딱 가운데 있지 않고 조금 비스듬하게 있는데, 여기도 보면은 한쪽은 조금 짧고 한쪽 길어요. 이거 맞춰서 꽂습니다. 이 방향 반대로 하면 들어가진 않아요. 근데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옛날에 저 조립할 때, 친구랑 조립할 때 제가 저 방향을 맞춰서 꽂으라고 했더니 친구가 방향을 안 맞추고 꽂았는데 들어갔어요. 막 힘을 줘서 눌렀더니 이게 안에 이렇게 부러지면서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메모리 장착할 때는 이 옆에 있는 클립을 직접 올리는 게 아니라 이쪽 한번 누르고 이쪽 한번 눌러서 자동으로 클립이 올라가도록 장착해야 돼요. 보시면 오른쪽부터 힘 줄게요. 딸깍, 이쪽도 딸깍. 이렇게 하면은 메모리가 정상적으로 장착이 됐어요. 똑같은 방법으로 다른 슬롯도 메모리를 채워줍니다.
간단하게 소개한다고 해놓고 조금 내용 길어지고 있는데, 조립 AMD 동영상은 제가 따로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꼭 보시고요. 제가 지금 박스 위에 올려놨는데 이거 한 이유가 케이스에 보면 이렇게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게 보면 앞에 전원 단자 누르는 것과 뭐 하드디스크 액세스 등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리셋 스위치도 있고요. 그게 이 부분에 있어요. 이 부분에 있습니다. 이 부분에 보면은 표식이 있고 메인보드 박스 안에 보면 이제 매뉴얼이 있는데 매뉴얼 보셔도 이 어느 부분에 핀을 꽂아야 되는지 설명이 있어요. 처음 조립하실 때는 원래 로드 테스트를 한번 하시는 게 좋아서 이 오픈된 상태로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요. 처음에 만약에 조립한다고 하시면은 모든 선을 다 연결할 필요가 없어요. 뭐 어떤 것 어떤 게 연결되냐 뭐 찾아보신 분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전원 버튼만 연결하셔도 문제는 없어요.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고 일단 켜놓고 동작하는 거 한번 확인해 보고 문제 없는 거 확인한 다음에 나중에 핀을 꽂아도 되니까요. 이 부분을 연결시키고 메인보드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파워 서플라이도 장착했고요. 그리고 메인보드도 장착했어요. 참고로 컴퓨터 조립할 때는 장갑을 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냥 제 컴퓨터 조립하는 거라 처음에 아까는 잠깐 장갑을 좀 쓰지 않았었는데, 장갑을 쓰시는 게 좋은 게 손에서는 땀이 나와요. 그리고 이게 부품에 묻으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이렇게 뭐 녹이 쓴다거나 뭐 위에 유분이 좀 타서 붙는다거나 하는 그런 안 좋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장갑을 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면 장갑보다도 아예 땀이 묻지 않도록 아예 그냥 라텍스 장갑 같은 거 끼시면 좋긴 해요. 그리고 이제 면 장갑 같은 거는 이제 맞을 때 좀 손이 좀 둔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벗고 보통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원래는 컴퓨터 전문적으로 조립하는 곳에서는 더욱 더 그럴 거고 무조건 장갑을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일단 조립은 거의 다 됐고, 이젠 그래픽카드를 한번 넣어볼까요? 전원 켜봤는데, 라이젠 5 2600이 온전하게 인식이 됐고, 그리고 부팅도 잘 되네요. 일단 켜집니다. 그리고 이제 저장장치를 뭐 SSD나 뭐 하드디스크 장착하고 이제 운영체제 설치하면 되겠죠. 보면 라이젠 5 2600, 네, 인식된 게 보이고 6코어, 네. 상태는 다 온전한 것 같아요. 그리고 팬 속도도 무척 조용해서 지금 잘 들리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금 팬 동작 이거 하나만 하고 있거든요. 팬 소음도 거의 느껴지지 않고 좋네요. 지금 보면 그래픽카드도 팬이 멈춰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Aura Sync가 가능하죠. 그래서 앞쪽 부분에 여기, 네, 보면은 TUF Gaming이라고 써 있는 부분에 빛이 왔다 갔다 하죠. 아주 저 부분은 이제 프로그램 통해서 제어도 가능합니다. 보면은 RGB 컬러가 적용되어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컬러를 적용할 수 있거든요.
만약에 튜닝 바를 LED 바 같은 거 이용하시면 더 화려한 튜닝 가능한데, 그런 거 이용해서 또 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아주 고가형 메인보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효과들이 적용 가능하다는 거를 알 수 있고요. 보니까 좀 소소한 거지만은 이제 그래픽 카드도 보면은 ROG 마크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멋지죠. 크긴 작긴 하지만 요즘 나온 거 보니까 ASUS에 나온 거 보니까 무슨 OLED 넣어서 수냉 쿨러랑 여러 가지 제품들에 막 ROG 마크가 좀 멋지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의 세세한 부분 튜닝 이런 거는 좀 ASUS가 좀 잘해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이오스 그 화면, 네, UI 같은 부분도 좀 깔끔한 부분이 있고요. 네. 지금 영어로 돼서 나오긴 하지만 한국어로 바꿔볼까요? 한국어 있군요. 네, 한국어 바꾸면 이렇게, 네, Easy System Tuning 이렇게 나옵니다. 실제 게임을 하는 테스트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차후에 이제 설계를 해드릴게요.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에는 이제 간단하게 조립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린 부분이 있고, 시스템 조립할 때 어떻게 조립할까 좀 고민하신 분들은 이렇게 맞춰서 같은 사양으로 한번 조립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네, 궁금하셨던 분들 참고되시길 바라고, 다음에 올리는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